명작 명작.
자, 오늘 충청남도 민체육대회 함께해 주신 서산 시민 여러분, 충청남도 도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수 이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비가 오고 봄바람이 싸늘하네요. 지나가는 내 기억도 흘러가네요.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우리의 봄날 이제 스쳐가고 있죠. 살다 보면 언젠가는 마주칠까요? 행복했던 추억으로 간직될까요? 흠뻑 젖은 이 마음을 어찌할까요? 나에게 답을 주세요. 내 인생에 아무도 무섭지 않던 단단한 사랑인걸요. 저 하늘에 빛이 나는 별들 아래서 다시 고백할게요. 당신과 함께 있다면 내 인생은 주연일 거야. 하루하루 명작을 써내려가요. 내 사랑 사랑 그대여. 그대 떠난 새벽날은 어둑하군요. 지저귀는 새소리도 하나 없어요. 떠나가는 그댈 알고 그런가 봐요. 그대 어디로 갔나요? 어두워진 밤하늘을 바라보면서 밤구름에 가린 달이 그대군요. 보이지 않는 저 달을 보고 있다면 나를 더 올려주세요. 내 인생에 아무도 무섭지 않던 단단한 사랑인걸요. 저 하늘에 빛이 나는 별들 아래서 다시 고백할게요. 당신과 함께 있다면 내 인생은 주연일 거야. 하루하루 명작을 써내려가요 내 사랑 사랑이네요. 우리 둘이서 끝내 명작을 써요 영원한 사랑을 해요. 자, 오늘 서산 종합운동장 가득 메워주신 우리 18만 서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오늘 함께해 주신 213만 충청남도 도민 여러분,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자, 앞선 무대 재밌게 즐기셨습니까? 우리 홍진영 씨 그리고 코요태 무대 재밌게 즐기셨습니까? 마지막까지 재밌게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자, 그렇다면 먼저 우리 도민 여러분들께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가수 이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2024 제76회 충청남도민체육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도민체육대회 단 한 명의 부상도 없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이 대회가 마무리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고요. 오늘 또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곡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텐데요. 제 노래 중에 최근에 또 여러분들 많이 좋아해 주시는, 자, 이렇게 또 선선하게 바람이 불어오는 가운데 이렇게 밤에 여러분들과 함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절 인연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오고 간 때가 있으니 미련이 일랑 두지 마세요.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마음 간직을 하며 살아가야지. 바람처럼 물처럼 가는 인연.
잡지를 말고 오늘이면 막지 마세요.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절이여. 친구가 멀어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영원한 것은 없으니 이별에도 웃어주세요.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마음 간직을 하며 살아가야지. 바람처럼 물처럼 가을이면 잡지 말고 오늘이면 막지 마세요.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절이여, 새로운 시절이여. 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해 뜨는 서산, 아름다운 고장 서산에서 두 번째 곡으로 시절 인연 보내드렸습니다. 어떻게 괜찮았습니까? 감사합니다. 제가 듣기로 역대 충청남도민 체육대회 가운데 정말 가장 큰 규모, 가장 큰 스케일로 이번 대회가 진행이 된다고 들었는데 앞서서 보니까 불꽃놀이에 드론쇼까지 굉장히 화려했죠? 그리고 또 경품이 아주 상당하던데 저도 좀 일찍 와서 번호표를 좀 뽑고 기다릴 걸 그랬습니다. 야, 저는 여러 지역의 도민체전 많이 가봤습니다만은 차 주는 데는 처음 본 것 같아요. 깜짝 놀랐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곡 여러분들과 함께 해야 할 텐데요. 다음 곡 보내드리기 전에 물 한 모금만 마셔도 되겠습니까? 물 한 모금만 마시겠습니다. 아유, 뭐 또 이렇게 또 물 마시는 것 같고 이렇게 또 난리요. 다음 곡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곡은요, 최근에 제가 발매한 신곡 앨범 타이틀곡인데요. 하늘여행이라는 곡 보내드리겠습니다. 내 손을 잡아주세요. 우리 함께 이 길을 걸어요. 이 세상 떠나는 날까지 우리 함께 이 길을 걸어요. 수없이 맞이했던 이별의 순간들 하고 또 해도 아픈 것이 이별인 것이 내 이별의 그 순간도 두렵겠지만 당신 위해 살아가겠소. 꽃이 피고 꽃이 지고 눈 내리고 눈이 녹고 행복한 세월이 아니었나. 지나온 그 세월을 돌이켜보면 즐거운 인생 아니었나. 따스한 바람이 우리를 하는 날 함께 하늘 여행 떠나요. 인생의 황혼길을 함께 하면서 인생의 마지막을 함께 하면서 지나온 그 세월을 뒤돌아보니 참으로 행복했었다네. 꽃이 피고 꽃이 지고 비가 오고 비 내리고 행복한 세월이 아니었나. 함께한 그 세월을 떠올려보면 황홀한 인생 아니었나. 저 멀리 하늘이 우리를 함께 부를 때 우리 하늘 여행 떠나요. 네, 감사합니다. 세 번째 노래로 하늘여행이라는 곡 보내드렸습니다. 자, 뭐 생각보다 예정되어 있던 시간보다 조금 늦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괜찮습니까? 특별히 오늘 여러분들의 안전한 이동을 위해서 서산시에서 또 셔틀버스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조금 늦어져도 괜찮죠? 감사합니다. 자, 앞선 무대 재밌게 즐겨주신 만큼 마지막 무대까지 재밌게 즐겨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자, 오늘 또 충청남도 도내 또 15개 시군이 모였는데 먼저 금산에서 오신 분, 자, 그리고 부여에서 오신 분, 백제고장 부여, 자, 그리고 모시가 유명한 서천에서 오신 분들, 고추가 유명한 청양에서 오신 분들 있습니까? 한우가 유명한 홍성에서 오신 분들, 그리고 혹시 태안에서 오신 분들 있습니까? 바닷가가 아름다운 태안에서 오신 분들, 그리고 예산에서 오신 분들, 사과가 맛있는 예산에서 오신 분들, 계룡에서 오신 분들, 그리고 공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이어서 논산 시민 여러분, 아산 시민 여러분, 보령에서 오신 분들, 당진에서 오신 분들, 천안에서 오신 분들, 마지막 서산 시민 여러분, 내가 이 충청남도 도내의 15개 시군을 다 외우고 있습니다, 지금. 자, 15개 시군에서 함께하는 우리 선수단 여러분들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 대회가 끝날 때까지 몸 건강하게 부상 없이 안전하게 잘 대회를 마치시길 바라겠고요. 함께해 주시는 응원단 여러분들의 또 에너지와 파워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네 번째 노래 여러분들과 흥겹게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노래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함께 따라 불러주십시오. 미운사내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다같이 박수! 미운사내, 미운사내, 얄미운 사내야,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리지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이여 지금 부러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서산 시민 여러분, 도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다같이 미운 사내, 미운 자, 다같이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자, 한 번 더 미운 사내 다 같이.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미운 사내 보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좀 가까이서 뵀는데 어땠어요? 인물이 괜찮나요? 화면에서 보는 것보다 좀 나은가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 함께해 주신 2024 제76회 충청남도민 체육대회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충청남도의 무궁한 발전, 그리고 충청남도 체육의 무궁한 발전, 그리고 해뜨는 서산 아름다운 고장 서산의 무궁한 발전, 그리고 서산 시민 여러분들의 행복, 도민 여러분들의 행복과 안녕을 기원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는 이제 마지막 곡 한 곡 남겨두고 있는데요. 마지막 곡 보내드리기 전에 물 한 모금만 더 마셔도 되겠습니까? 아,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사실은 오늘 정말 많은 우리 도민 여러분들께서 이 자리 가득 메워주셔가지고 제가 어떻게 시간만 된다면 좀 한 곡 더 하고 싶은데 아쉽게 여러분들 또 이제 대구로 돌아가야 하는 시간 때문에 이제 저는 마지막 곡을 하고 또 물러나야 한다고 합니다. 자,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마지막 곡 보내드리기 전에 서산에 왔으니까 요거 하나만 할게요. 굴을 따랴 천복을 따랴 서산 갯마을 처녀들 부푼 가슴 꿈도 많은데 다같이 이여름의 동나를 왜 이다지 살아온 곳. 다같이 함께 하실래요? 사공들의 눈물이 다같이 한 번 더. 사공들의 눈물이 마를 날이 없구나. 자, 오늘 또 서산에서 함께한 만큼 또 서산갯마을 여러분들과 짧게 한자락했고요. 저는 이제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다 함께 즐길 수 있는 마지막 곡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찬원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노래 어떤 노래입니까? 진또배기 맞습니까? 자, 저는 마지막 곡 진또배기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서산 시민 여러분, 충남 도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충남 도민체육대회 성공적인 마무리를 기원하면서 이제 진짜 마지막 곡입니다. 함께 즐겨주시고 함께 따라 불러주십시오. 이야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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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수 어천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네. 자, 다같이 진또배 진또배 진또배기 오리 세 마리 숭대에 앉아 물불 바람을 막아주는. 한 번 더. 진또배 진또배 진또배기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식수를 막아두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 한 번 더. 진또배 진또배 하하하하하 하야리야 무거운 풍년을 빌면서 1년 내내 기원. 자, 다같이 큰 목소리로 진또배 진또배 진또배기 진또배기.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시민 여러분, 도민 여러분, 늘 행복하십시오. 그리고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다같이 하야리 헤야 히 헤야 히 아리아리야 띠리리 띠리 띠리리리 아 해지와라 너를 저하라 하루가 춤을 춘다 노래한다. 마지막으로 신도백 신도백 신도백이 신도백이 하우하야리야 하하야리야 아리야. 나이스. 자, 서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충남 도민 여러분 늘 행복하시고 그리고 건강하십시오. 제76회 충남 도민체육대회 성공적인 마무리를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이찬원 씨 고맙습니다. 박수! 최고의 우리 가수 이찬원 사랑합니다.
자, 여러분 오랜 시간 고생해주신 우리 조영구 씨에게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찌 어찌 하오리까 시작.
어찌어찌 하오리까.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우리.